네, 오늘 우리 사도행전 76번째 시간 제목 한번 읽어볼까요? 제목이 소망이 되다. 네, 소망이 되다. 또 무슨 소망이 되는지 우리 말씀을 통해 한번 같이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네, 오랜만에 우리 또 바울의 전도여행 지도가 등장했죠. 오늘은 저 빨간 칸에 있는 데살로니가에서 베뢰아라는 지역에서 일어난 사건을 우리가 함께 살펴볼 겁니다. 바울과 선교팀, 그러니까 바울과 실라 디모데, 이렇게 바울과 선교팀인데 바울과 선교팀이 데살로니가에서 복음을 잘 전했어요. 유대인의 회당이 거기는 여러 군데가 있어서 이 데살로니가 굉장히 마케도니아에서 아주 중요한 곳이었고, 여기서 복음을 전하고 성경 말씀을 가지고 너네가 구약 읽고 있는 그 구약 성경의 내용, 여기서 말씀하시는 그 메시아가 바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야. 이 사실을 바울이 전했어요. 자, 그러니까 거기에 있던 많은 헬라인들, 그러니까 로마에 영향을 주었던 그 헬라인들, 그러니까 이방인들이죠. 그 이방 사람들이 진짜 맞는 것 같아 하면서 그 말씀이 믿어진 거예요. 그래서 헬라인의 귀부인들, 아주 지위가 높고 그런 경제적으로도 여유가 있었던 그 귀부인들부터 이 말씀을 믿기 시작했어요. 바울과 실라가 전하는, 이 선교팀이 전하는 복음이 데살로니가에 막 퍼지게 되니까 이것을 그냥 두고 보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laughs> 바로 유대교의 종교 지도자들, 이 회당을 관리하고 유대교 회당을 관리하고 있던 사람들이 그냥 두고 볼 수 없었어요. 왜냐하면 <clears throat> 바울과 실라 그리고 그 선교팀에게 사람들의 관심이 쏠렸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바울과 실라와 그 선교팀을 쫓아내기를 원했어요. 뭐 없애버리면 가장 좋았겠지만 적어도 쫓아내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이들이 했던 일은 뭐예요? 불량배들을 동원해서 막 시장에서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시장에서 소란을 일으켰어요. 야, 바울 데리고 와, 실라 어딨어 하면서 막 불량배들을 동원해서 소리를 쳤어요. 그런데 이미 바울과 선교팀은 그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도움으로 잘 이렇게 숨어 있는 그런 상태였죠. 그러니까 이들이 어떻게 했냐? 바울과 선교팀을 못 찾으니까 야손이란 사람, 바울과 선교팀을 데살로니가로 잘 이렇게 맞이해 주었던 야손이란 사람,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을 그냥 막 잡아다가 재판관들 앞에 끌고 갔어요. 그래서 이놈들이 지금 예수라는 다른 왕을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종교적으로 이야기하면 로마에서 야, 그 종교 문제 가지고 우리한테 얘기하지 마. 종교는 이런 종교도 있고 저런 종교도 있어. 요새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시대와 비슷하죠? 야, 이 종교도 구원받고 저 종교도 구원받아. 다 종교는 그냥 좋은 거야. 그냥 납둬. 그러니까 로마가 그런 식이었어요. 다신 여러 신들을 믿는 사회였기 때문에 유대교인들이 믿는 여호와 신, 믿든지 말든지 이런 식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걸로는 이 사람들을 감옥에 넣을 수 없을 것 같으니까 어떻게 했냐면 예수라는 다른 왕을 이야기합니다. 로마에 대항하는 일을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문제를 일으켰어요.
그래서 재판관들 앞에 야손과 예수님을 믿는 형제들이 어떻게 했냐? 보석금이라고 하죠. 풀려나기 위해 내는 돈을 내고 저희를 풀어주세요 하면서 오히려 돈을 내고 좀 풀려나는 그런 일이 있었죠. <clears throat> 자, 야손과 믿음의 형제들은요, 자기들이 바울과 선교팀을 환영해주고 대접해준 것 때문에 좋은 일을 겪었어요? 어려운 일을 겪었어요? 너무 어려운 일을 겪었어요. 맞아요. 아주 어려운 일을 겪었어요. 그런데 그 어려운 일을 겪으면 우리는 이런 마음을 가질 것 같거든요. 아, 바울과 선교팀 저거 빨리 그냥 넘겨버려야 되겠다. 그래야지 나한테 피해가 없지. 우리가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는데 야손과 그 믿음의 형제들은 어떻게 했냐면 오히려 바울을 잘 숨겨줬어요. 선교팀원들을 잘 숨겨줬어요. 그리고 아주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그 밤을 정해서 데살로니가에서 베뢰아라는 곳으로 갈 수 있도록 피신길을 도와주었어요. 자, 이제부터는 베뢰아에서 저기 빨간 칸 왼쪽 끝에 빨간 색깔 보이시죠? 베뢰아에서 일어나는 사건이에요. 자, 바울과 실라는 <clears throat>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도움을 받고 베뢰아라는 곳으로 가게 됐는데 저 베뢰아는 데살로니가에서 한 85km 정도 떨어진 약간 산지, 외진 곳에 위치한 곳이었어요. 도시가 아니에요. 아주 외진 곳에 위치했어요. 그래서 여기는 사람들이 많이 찾는 곳은 아니기 때문에 바울과 선교팀이 피해도 이 데살로니가에서 막 그들을 공격했던 사람들이 막 쫓아가진 않을 거야. 그렇게 생각해서 몸을 피한 거예요. 그리고 데살로니가 그러니까 베레아에 사는 사람들의 스타일이 어땠냐면 어떤 소문이 났냐면 우리로 치면 막 그런 거 있죠. 아이고 뭐 충청도 양반이네 막 이런 이야기 들어보셨어요? 네, 그런 것처럼 베레아 사람들 양반이야, 양반. 그 사람들은 아주 생각도 깊고 되게 신사적이야. 막 싸움 좋아하고 그런 사람들이 아니야. 막 드세지가 않아. 그렇게 평가를 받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아, 거기로 피하면 바울과 선교팀이 그래도 좀 안전하게 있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던 거예요. 자, 바울과 선교팀이 베레아에 도착해서 했던 일은 뭐냐? 곧장 유대인의 회당으로 또 들어가요. 거기에도 유대인의 회당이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또 성경을 근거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자, 바울과 실라가 베레아에 있는 회당에서 복음을 전했는데 어떤 일이 일어났냐? 우리 11절 말씀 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베레아의 유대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의 유대 사람들보다 더 사실인지 알아보려고. 네, 이 사람들이 아주 고상하다, 그러니까 아주 신사적이다, 그 마음이 아주 가치가 있다 이렇게 번역할 수 있는데, 자, 이 사람들이 성경을 기꺼이, 바울이 전하는 말씀을 기꺼이 받아들이고 그게 사실인지 알아보려고 날마다 성경을 깊이 연구했다는 뜻이에요. 깊이 성경을 연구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레아 사람들은요, 바울이 전하는 복음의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였냐? 마음을 열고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우리가 사람들이 <laughs> 뭐 이거 뭐 설교하다 보면 그런 재밌는 얘기하는데 사람들이 키우는 개가 두 마리가 있대요. 혹시 아세요?
개 두 마리를 키운다고 합니다. 첫째는 선입견, 또 하나는 편견. <laughs> 이런 거 어른들이 좋아하는 설교인데 선입견과 편견을 키운다고 하는데 베뢰아 사람들은 선입견을 가지지 않고 편견을 가지지 않고 바울이 전한 복음을 그냥 들었다는 거예요. 저 사람이 이 멀리까지 와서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지 한번 들어보자 하면서 마음을 열고 귀를 기울이며 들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베레아에서 복음을 전한 아마 베레아에 있는 그 지역의 교회, 바울의 어떤 선교 여정 가운데 나오는 그림인데요. 한번 보세요. 여기 보면 특징적인 게 있어요. 이게 베레아 사람들인데 여기 뭐가 있죠? 뭔가 책 같은 게 있죠. 그러니까 베레아 사람들을 특징적으로 나타내는 건 뭐냐면 이렇게 책을 읽고, 그러니까 성경이겠죠. 성경을 읽고 그 말이 정말 그런가 깊이 연구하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었다. 그래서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자기들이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확증해보는 그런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마음을 열고 바울이 전한 복음을 잘 듣고, 아 그래, 그 말 좋은 말이네. 거기에서 끝내지 않고 스스로 성경을 읽으면서 정말 그런가를 찾아보는 사람들이 바로 베레아 사람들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정말 성경을 읽고 바울이 전한 복음이 정말 그런가 읽고 또 읽고 또 성경을 읽으니까 하나님께서 이 베레아 사람들에게 정말 그 말이 맞구나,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는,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이 믿어지는 구원의 선물을 주셨어요. 이게 믿어지는 게 선물이거든요, 여러분. 내가 억지로 나 믿습니다 100번 하면 믿어지는 게 아니에요. 믿어지는 건 선물이에요. 이 선물을 베레아 사람들이 받게 된 거죠. 우리 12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따라서 그들 가운데서 남자들 가운데서도 믿게 된 사람이 적지 않았다. 네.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 예수님을 만나는 가장 좋은 길이 뭐냐? 바로 성경이라는 거예요. 성경. 성경을 읽고 연구하고 생각하는 것. 예수님의 고난과 우리가 부활을 나누는 성금요일, 그리고 우리가 부활주일 예배를 들으면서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예수님의 부활하신 몸은 이제 더 이상 시간과 공간에 묶여있다, 묶여있지 않는다? 네, 시간과 공간에 묶여있지 않는다. 승건아, 승민아, 시간과 공간에 묶여있지 않아요. 그래서 순간이동 이런 거 들어봤어요? 순간이동이란 말 들어봤어요? 오, 맞아요. 우리 승건이가 들어봤나 봐요. 영화에도 많이 나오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는데 다시 살아나셨는데 제자들이 여전히 두려웠거든요. 그래서 그들이 어떻게 했냐면 문을 철컥철컥 다 걸어 잠그고 창문도 철컥철컥 다 걸어 잠그고 집안에 숨어 있었어요. 로마의 군인들이 또 유대인 종교 지도자들의 군사들이 우리를 잡으러 오면 어떻게 하면서 두려워서 벌벌벌 떨고 있는데 아무도 문을 열어주지 않았는데 갑자기 예수님이 그 집 안으로 쑥 들어오셨어요.
아무도 창문도 안 열어주고 유리문도 안 열어주고, 그런데 쑥 들어오셨어요. 어떻게 예수님이 땅 파고 <laughs> 개구멍, 강아지 구멍으로 들어오셨을까요? 갑자기 바닥이 들썩들썩 하다가 딱 나오셨어요. 짜잔 이러셨을까요? 아니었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의 몸은 맞아요. 벽을 통과하는, 시간을 초월하는, 지금 여기 있다가 갑자기 다른 곳에 나타나실 수 있는 그런 초월의 몸이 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2000년 전에만 <clears throat> 그 제자들에게 나타나는 게 아니라 오늘 이곳에도 예수님이 얼마든지 나타나셔서 승민이 옆에서 승민아 말씀 잘 듣고 있어 <laughs> 이러면서 말씀하실 수 있는 분이 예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그게 진짜예요. 제가 이렇게 얘기했더니 지난주에 우리 1호이 성도님이 갑자기 손을 모으시더니 막 기도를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고 싶다고 자기가. 네, 너무 좋았어요. 그런데 오늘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뭐냐? 성경을 읽는 거예요. 성경을 읽고 성경을 가까이 하고 성경을 읽으면서 질문하는 거예요. 예수님 만나고 싶습니다. 예수님 알고 싶습니다. 저에게도 믿음을 주십시오. 그러면 순서는 다를 수 있겠지만, 그래서 어떤 분들은 먼저 예수님이 믿어지고 그 다음에 말씀을 가까이 하는 분들이 있고, 어떤 사람들은 그냥 성경을 읽다가 아 정말 이게 맞네 라고 하면서 예수님이 믿어지시는 그런 분들이 있어요. 순서는 다를 수 있지만 분명히 주님은 이 성경을 통해 자신을 더 분명하고 확실하게 보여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자, 베레아에 있던 유대인들이 성경을 읽으면서 또 바울이 전한 복음을 거기도 유대인들이 있었거든요. 알게 됐어요. 이방인들도 믿게 되고 유대인들도 믿게 되는 그런 일들이 벌어졌어요. 그래서 우리가 12절 말씀에 보는 것처럼 귀부인들과 또 많은 여자들, 남자들, 그리스도 이방인들인 거예요. 이 사람들도 많이 예수님을 믿게 됐다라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알기 위해서 이 성경 말씀을 읽으면 우리는 그 시간 예수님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말씀 시간 내서 말씀 묵상하고 성경 읽고 또 성경 타이핑도 하고 막 그러시잖아요. 그 시간이 어떤 시간이냐면 예수님을 닮아가는 시간인 거예요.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생각하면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우리와 함께하는 이 성경 읽는 시간, 예수님을 알기 위해 성경 읽는 시간을 통해 우리는 점점 예수님을 닮아가는 영향을 받죠. 자, 이제 핍박을 피해서 베레아로 온 바울과 실라에게 이제 베레아 사람들이 열린 마음 그리고 성경을 진지하게 대하는 태도로 인해서 큰 위로를 주었어요. 베레아 사람들도 바울의 말을 듣고 성경을 읽고 또 읽으니까 아 진짜 예수님이 구원자가 맞아, 이런 믿음이 생겼어요.
그래서 베레아의 복음이 막 흘러가고 아름답게 복음이 전해지고 있는데 이 장면을 또 그냥 두고 볼 수 없는 사람들이 등장하죠. 바로 데살로니가에 있던 사람들이 아니 베레아에서 바울이 또 복음을 전하고 있대 하면서 난리가 났어요. 우리 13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데살로니가의 유대 사람들은 바울이 베레아에서도 소동을 벌였다. 예. 바울과 실라가 베레아에서 복음을 전한다는 소식을 알게 된 데살로니가 사람들은 아까 데살로니가에서 베레아까지 한 80km, 85km 정도로 말씀드렸죠. 또 이 먼 거리를 마구 달려왔어요. 이놈들 하면서 <laughs> 달려왔어요. 그리고 데살로니가에서 그랬던 것처럼 베레아 사람들을 혼란하게 하기 위해서 막 선동을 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베레아 사람들은 바울이 전한 복음을 듣고 성경을 읽을 때 그 마음의 평안을 얻었거든요. 와, 진짜 맞다. 이 말씀이 맞다 하고 평안을 얻었는데, 그러면서 예수님이 구원자다라는 사실을 더 깊이 알게 됐는데, 이 데살로니가에서 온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나서부터는 마음에 소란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성경에 사람들을 움직였다. 그러니까 데살로니가에서 온 사람들이 베레아 사람들을 움직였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이게 다른 성경에서는 어떻게 사용되는 말이냐면 지진이 나서 땅이 흔들렸다. 그리고 갈대가 바람에 흔들렸다. 이런 걸 표현할 때 움직였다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똑같은 의미로 사용됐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지금 베레아에 와서 사람들의 마음을 막 지진처럼 진동시키려고 그런 일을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성경을 읽고 예수님과 가까이 하는 시간을 보내면 우리는 평안을 누리게 되지만, 우리가 사람들의 말에 귀 기울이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우리의 평안이 깨지게 된다. 우리의 평안의 터가 흔들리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죠. 자, 베레아의 성도들은 이제 바울을 없애기 위해 찾아온 데살로니가 사람들로부터 바울을 보호하려고 즉시 바울을 피신시킵니다. 근데 이번엔 바울만 피신시켜요. 아까 마지막 말씀에 나온 것처럼 실라와 디모데는 여전히 베레아에 남아있고 선교팀들은 남아있고 바울만 긴급하게 피신시켜요. 왜냐하면 데살로니가 사람들의 주 목적, 주 타겟은 바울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바울만 긴급하게 피신시킵니다. 그리고 바울이 계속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그를 보호해주죠. 우리 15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바울을 안내하는 사람들이 바울을 아테네까지 인도하였다. 그들은 바울에게서 실라와 디모데가 할 수 있는 대로 빨리 그에게로 와야 한다는 지시를 받아가지고 베레아로 떠나갔다.
여러분, 이제 베레아 성도들이 바울을 피신시켜야 되잖아요. 그래서 바울 빨리 도망가세요. 빨리 가세요. 빨리 베레아를 떠나세요. 하고 끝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성경이 뭐라고 했어요? 그를 안내하는 사람들. 아테네까지 갔다. 아덴이 아테네거든요. 그러니까 거기까지 베레아의 몇몇 성도들이 함께 가줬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베레아에서 아테네까지 얼마나 되는 줄 아세요? 320km나 떨어져 있어요. 먼 거리에, 엄청 먼 거리. 베레아 성도들은 그 먼 거리를 바울과 함께 가주었다는 거예요. 거기까지, 안전한 곳까지. 그리고 바울이 실라와 디모데를 이제 요 아테네로 보내주세요라는 그 말을 듣고 다시 돌아갔다. 자, 베레아에서부터 아테네까지 저 먼 길을 내려오고 또 아테네에서부터 베레아까지 그 먼 길을 다시 올라갔다는 거예요. 심지어 이 길을 바닷길로 갔어요. 바다. 옆에 또 보이시죠? 바닷길. 엄청나게 먼 길을. 왜냐하면 저 바닷길로 가면 적들이 쫓아오지 못하겠지. 그런 생각을 가지고 했던 거예요. 유럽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 애쓰던 바울과 선교팀은 데살로니가에서 큰 어려움을 겪게 됐죠. 그러나 거기에서 데살로니가 성도들, 야손과 또 형제들이 도와주어서 안전하게 신사적이라고 알려진 사람들이 있는 베레아로 피신할 수 있게 되었어요. 자, 바울과 실라가 전하는 복음에 대해서 이 데살로니가 사람들은 두 마리 개, 편견과 <laughs> 선입견을 갖지 않고 그대로 말씀을 받아들였어요. 열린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복음을 잘 들었어요. 그리고 거기서 끝나지 않고 무엇을 연구했어요? 성경을 연구하면서 그 말이 사실인가? 정말 바울이 말한 대로 구약에 그 내용이 기록되어 있나 찾아봤더니 아니 정말 있네. 아니 진짜네. 아, 이사야가 말한 그 고난받는 종이 진짜 예수님이네라는 걸 이들이 알게 됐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성경을 읽으면 읽을수록 진리가 깨달아지고 예수님이 구원자가 주님이구나라는 것을 알게 됐어요. 복음을 받아들이고 복음의 관점으로 성경을 읽기 시작하니까 진짜 말씀이 살아있는 말씀으로 그들에게 다가왔어요. 그러니까 성경을 읽을수록 마음이 불안했을까요? 평안했을까요? 평안한 거예요. 너무 좋아요. 아, 이게 사실이구나. 이 약속 내가 받는구나. 정말 기뻤던 거죠. 그런데 이 평안을 깨뜨리기 위해서 베레아까지 찾아온 데살로니가의 유대인들이 있었어요. 이들은 찾아와서 거짓말하기 시작하고 바울이 전한 복음이 가짜야. 진짜가 아니야. 그 말 들으면 안 돼. 우리 유대교의 구약에서부터 말했던 것을 믿어야 돼. 승거나 승민아. 바울의 말을 들으면 안 돼. 그러면서 사람들 마음을 막 혼란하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바울을 죽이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베레아 사람들은 와, 이 데살로니가 사람들의 위협이 정말 너무 심하구나. 그래서 얼른 바울을 아테네까지 피신시켜주는데 그 거리가 자그마치 얼마나 된다? 320km는 엄청나게 먼 거리를 함께 가주었다라는 거예요. 바울에게서 복음을 받은 베레아 사람들은 성경을 통해 예수님을 더 깊이 만나게 되었고 바울이 어려움을 겪게 되자 모른 척했어요? 곁에 있어줬어요?
맞아요. 곁에 있어줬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깊이 읽고 연구하면 지식만 커지는 게 아니라 성경을 읽으면서 아, 예수님이 원하는 게 이런 거구나. 예수님의 사람들은 이렇게 살아야 되는구나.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통해 예수님을 만났던 베레아 사람들은 예수님을 닮아갔기 때문에 바울이 어려움이 생겼을 때 바울을 그냥 버리지 않고 바울과 함께 피난처에, 피난길에 동행해 주었다라는 거죠. 지난주에 한 목사님한테 연락이 왔어요. 목사님이 매주 이제 수요일마다 제가 정오기도회 하고 있잖아요. 이 정오기도회 온라인으로 목사님이 들어오셔가지고 함께 끝까지 참여해 주시는데 목사님이 저한테 아, 이 목사님 정말 그 정오기도회 시간이 너무 은혜가 되고 좋아요. 그래서 자기가 뭐 그때 심방이 있거나 이러면 이렇게 심방을 <laughs> 갔다 와서 다시 들으세요. 다시 듣기로 해가지고 꼭 들으시고 댓글도 남겨주시고 하거든요. 지금까지 정오기도회를 하면서 거의 이제 저는 이 캠퍼스에 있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그 점심시간에 했던 거기 때문에 정오기도를 했지만 대부분 저 혼자 이제 예배를 드렸죠. 이제 가끔 누가 올 때가 있지만 대부분 이제 저 혼자 예배를 드렸는데 저는 제가 혼자 예배 드리는 것에 대해서 그냥 이렇게 생각했어요. 아, 어차피 내가 설교도 잘 못하고 뭐 그렇게 막 탁월하지 못하니까 아, 뭐 그냥 뭐 나 혼자 <laughs> 하는 거지. 그런 생각을 솔직히 저는 많이 했어요. 그런데 이제 사람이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계속 누적되고 누적되다 보니까 아, 나도 좀 격려도 받고 칭찬도 듣고 하면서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생각을 해요. 하지만 저부터도 고맙다, 잘한다 막 칭찬을 잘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아이 그래, 뭐 내가 뭐 칭찬 못 듣는 거 당연하지, 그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그런데 이 목사님께서 전화를 주셔서 아, 이 목사님 찬양이랑 설교 들을 때마다 자기 정말 너무 은혜가 된다, 힘이 된다 하니까 제가 막 격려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목사님 감사합니다 그랬어요. 근데 목사님이 거기에서 끝나지 않고 아, 목사님 그래서 우리 돌아오는 수요일 날 우리 교회에서 좀 말씀 좀 전해줘. 너무 좋아. 설교가 너무 좋아 하면서 막 이렇게 부탁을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요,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우리 마음이 힘을 못 쓸 때가 찾아오거든요. 아무리 대단한 신앙의 거인이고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게 만들었던 바알이시여 아세라시여 도와주세요 했는데 불이 떨어졌어요? 안 떨어졌어요? 안 떨어졌어요. 근데 엘리야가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하늘에서 불이 내렸죠. 모든 제물을 다 불살라 버렸죠. 그런데 그런 엘리야도 이세벨이라는 그 여왕의 말, 너를 죽여버릴 거야! 그 한마디에 마음이 완전히 무너져서 도망가서 나무 밑에 숨어서 하나님, 저 그냥 죽여주세요. 저는 저희 조상 선지자들보다 아무 능력도 없어요. 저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저는 정말 보잘것없는 인간이 그냥 죽는 게 낫겠어요 하면서 모든 걸 포기했던 모습도 보여준다고요. 그렇게 우리가 아무리 대단할 것 같고 아무리 막 힘을 얻을 것 같아도 우리 마음이 무너질 때가 찾아옵니다. 자, 그럴 때 여러분, 우리의 말 한마디, 작은 섬김 한 번이 누군가에게 살아갈 수 있는 소망의 끈이 되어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소망이 되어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베레아 성도들은 곤란에 처한 바울 모른 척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몇몇 성도들은 320km나 떠나진 아테네까지 같이 가준 거예요. 이거 쉬운 일 아니에요, 여러분. 한 5km 같이 가주는 것도 어렵거든요. 근데 그 흔들리는 배를 타고 막 멀미하고 토하면서 320km나 같이 가주었다? 이건 보통 일이 아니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바울에게는 베레아 성도들의 모습으로 함께 해 주셨던 거예요. 낙심에 빠진 이성민 목사에게는 저에게 전화 주셨던 그 목사님의 전화를 통해 예수님이 성민아 힘내라. 내가 잘 듣고 있다. 내가 네 예배 받고 있다. 걱정하지 마라. 너 잘하고 있어. 그렇게 예수님이 격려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누군가에게 여러분이 만나고 함께 대화하고 또 가끔 밥도 사주고 하는 그 사람에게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모습으로 섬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이 언젠가 그 고난 때를 지났을 때, 아 그때 누가, 아 그때 그 언니가, 아 그 형님이 그때 나 밥 한번 사준 게 예수님의 모습으로 나를 찾아와 주셨던 거네. 여러분, 그렇게 은혜의 통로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저는 우리 소금제작소 교회의 승건이, 승민이, 또 로운이, 로이, 로아 우리 모든 자녀들도 여러분이 한번 도와주고 한번 격려해주고 한번 잘한다고 칭찬해주고 하는 그러한 사랑의 말, 섬김의 말을 통해 누군가에게 아, 저 사람 때문에 내가 오늘 이 자리까지 있을 수 있었어. 그렇게 그 사람을 살리는 소망이 되어주는 인생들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